건강 조심하셔야 돼요. 혹시 부상이라든지 좀 그런 부분들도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건강, 무조건 자나깨나 건강 조심하셔야 돼. 그런 부분들만 좀 잘 신경 써서 하신다면 충분히 빛날 수 있는 해운년이라고 생각됩니다. 안녕하세요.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. 건강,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환갑 되시네요. 환갑. 환갑에 용띠세요. <laughs> 자, 건강 무조건 자나깨나 건강 조심하셔야 돼. 그러니까 내가 다시 어떤 위치를 잡고 내가 어떤 기회를 잡고 뭔가 이번에 시작하는 부분들이 호기롭고 결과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내 몸이 감당을 하느냐, 그거에 좀 많이 따른 것 같아요. 그리고 후속작들 또 이제 이걸로 시작을 데뷔를 또 다시 막 이제 다시 발돋움을 하신 거잖아요. 쉽게 얘기하면 하셨는데 그 후속의 부분들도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든지 또 이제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자기 건강이 받쳐줘야지 그게 가능하다고 나와요. 건강이 염려스러워요. 근데 건강이 꼭 어디가 아프다, 지병이 생긴다 이런 걸 떠나서도 방송 촬영 중에 혹시 부상이라든지 좀 그런 부분들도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흥하는 해인데 그 흥하는 해에서 내가 그 스케줄 감당할 수 있느냐, 내가 그거를 내 건강이 버텨주느냐. 왜냐하면 건강해야지 우리가 방송 촬영도 하고 고되시잖아요. 하시는 프로그램 촬영하는 게 보통 일은 아니라고 저도 듣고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만 좀 잘 신경 써서 하신다면 충분히 빛날 수 있는 해운년이라고 생각됩니다. 삼 년, 사 년, 육 년 이렇게 삼 년, 사 년, 육 년이란 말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삼 년, 사 년, 육 년에 뭔가 팩트적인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전성기, 그러니까 전성기라 하면은 딱 한 해만 찍고 넘어가는 거가 아니라 뭔가 조금 임팩트가 삼 년째, 사 년째, 육 년째 갑진년 기준으로요. 좀 뭔가 있을 것 같아. 그러면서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우리가 어떻게 유명해지면 흑과백이 있다고 항상 구설은 따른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스캔들이라기보다는 구설적인 부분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가셔야 되고, 이 구설이 심해지면서 여기 배우분께서 스트레스로 인한 건강의 상해나 피해 정도를 저는 더 염려되는데요. 아까부터 계속 건강 얘기가 나오고. 감사합니다.